당신은 알고 있나요? 우리를 위한 그
상실감 슬픔이라고 하는 것은 거절과 분리 때문에 일어난다 그랬죠. 그러니까 지금 사랑했던 사람과 관계를 맺었다가 나를 배신해서 이제 분리가 된 거예요. 떠나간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떠나갔을 때 뭘 느끼죠? 허전하고 공허하고 뭐 배신감, 뭐 실망감 여러 가지가 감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러면서 또 무슨 생각을 하죠? 그럼 사람들이 나를 버렸어요. 나를 갖다 관계를 끊었어요. 그럼 무슨 생각해요? 아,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는구나, 사랑하지 않는구나, 내가 쓸모없는 사람이구나, 난 태어나지 말았어야 되는구나를 생각하겠죠. 이런 생각이 지금 가득하다는 얘기예요, 사실은 지금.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얘기했잖아요. 우리 행동 증상에서 집착을 하든지 거절하든지, 그리고 나를 아, 역시 난 안 돼 라고 하는 자기 거절에 대한 문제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자, 혼자 있는 게 독처하는 것이 어려우니까 혼자 있는 게 어려워서 하나님이 뭘 했어요? 어떤 사람을 붙여줬어. 이제 여자를 만들었어. 그래서 보내서 와 너무 놀라워가지고 내 뼈 중에 뼈요, 뭐 살 중에 살이라고 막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하나님은 서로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는 것을 기본으로 하셨어요. 좋은 걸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라고. 근데 이제 여자가 선악과를 따먹고 나니까 뭐가 일어났습니까? 그러고 나서 주님 오셔가지고 이제 뭐 이런저런 얘기 하잖아요. 자, 이제 여기서 지금 어쨌든 간에 그 죄를 범함으로 하여금 이제 믿었던 사람이 배신을 한 거야. 나에게 안 좋은 걸 준 거야. 불신이 일어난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어쨌든 그렇게 되어진 상황에서 하나님이 징계하셨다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해요. 근데 징계가 뭐였냐면 여러분들, 남자에게는 땀을 흘리면서 노동하면서 이제 뭔가 일할 수 있는 걸 주셨는데, 여러분 땀 흘리는 게 축복인 거 아시죠? 그게 저주가 아니에요, 사실은. 땀을 흘려야지 건강하다는 걸 우리는 알아요. 옛날에 성경 구절을 보면은 그건 저주라고 사람이 판단하는데 사실은 그건 저주가 아니에요. 그냥 우리에게 축복을 주신 거예요. 근데 여자들에게는 그 해산하는 고통을 좀 더 하신 것뿐이고, 근데 여러분 해산하는 고통을 통해서 아이를 낳은 사람이 건강하고 아이도 건강하다는 거 아시죠? 수술한 사람보다는 훨씬 건강하거든. 그 고통을 이겨내서 결국에는 고난의 어떤 시간들을 통과해가지고 어쨌든 그것이 엄청난 축복이거든요. 그게 저주가 아니에요, 사실은. 근데 사람들이 자꾸 저주라고 생각을 해. 아니요. 저주는 누구한테? 뱀에게만 한 거거든요. 어쨌든 이제 그런 상황이 돼가지고 하나님이 또 내보내셨네. 어디를? 에덴 동산을. 그것도 또 이게 하나님이 왜 나를 내보내셔가지고 뭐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좋은 곳을 잃어버리고 척박한 땅으로 가니까 사람들이 이거 뭐야.
그게 이제 마치 우리를 하나님 사랑하시지 않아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 생명과실 따먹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이제는 회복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급하게 뭐 했어요? 빨리 내보내신 거야. 왜? 그 따먹으면 안 되니까. 그리고 우리는 이제 구원도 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진짜 엉망진창이 돼버리겠죠? 그래서 불칼로 지켰어요. 거기 에덴 동산을. 그러고 나니까 자, 사람들이 무슨 생각했는 거 줄 아세요? 하나님 우리 버렸네. 이 좋은 곳을 우리를 떠나게 하셔 이 척박 땅을 갖게 하셨네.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그 분리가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얘기한 것처럼 이 상실감은 사람하고의 관계도 있지만 좋은 곳을 떠나도 상실감 생기고 하여튼 그런 게 이제 생긴단 말이에요. 좋은 걸 잃어버려도 상실감 생기고 막 이런 게 되는데 그러한 것들을 생각하게 돼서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 일어난 거예요. 근데 여러분, 계속 주님이 뭘 말씀하는 줄 아세요? 네가 어디를 가도 내가 너와 함께 한단다. 나 너 버리는 게 아니야. 나 널 떠나는 게 아니라 너를 한 번도 거절하거나 떠나거나 너를 배신하거나 불신하거나 이런 이게 아무것도 없어. 너는 하늘에 있어도 땅끝에 거하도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를 계속 이야기하세요. 언제서부터요? 창세기부터 지금까지.